상수의 묵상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목요일. 오늘의 말씀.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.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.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. 감사합니다. 아무도 없는 본당에 혼자 앉아 있습니다. 이 시간이 참 행복합니다. 새소리가 들립니다. 연신 주님을 찬양하는 것 같습니다. 어제는 정말 놀랍게도 이십 분의 쉼을 통해 하나님이 새 힘을 주셨습니다. 기도대로 고속 충전을 시켜주셨습니다. 진작 누울 걸 이십 분이면 되는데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덕분에 참 놀라운 만남을 가졌습니다. 과연 무엇 때문에 기도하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는지 저도 궁금했습니다. 마음 주시니 기도했고 만나라 하시니 만났습니다. 그런데 역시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었습니다. 말로 다 담아낼 수 없지만 뜨겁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영혼이었습니다. 온전히 하나님을 나누게 하셨습니다. 그렇습니다. 내 삶의 배후에 성령의 도우심과 탄식의 중보가 있습니다. 어제의 만남 또한 그러했습니다. 토달지 않고 가겠습니다. 주님 주신 마음 겸손히 품고 가겠습니다. 보이지 않아도, 느껴지지 않아도, 이해되지 않고 알 수 없어도 묵묵히 오늘의 한 걸음을 옮기겠습니다. 성령님, 사랑합니다. 마음에 묵은 짐들이 있습니다. 섬김의 타이밍을 놓친 것들이 숙제처럼 짓누릅니다. 오늘은 기필코 그 짐을 기쁨으로 벗어버리겠습니다. 작성된 목록대로 차근차근 한 분 한 분 마음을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힘내세요.
여기 스타벅스 위에서 이거를 하려면 분명하게 여기 와야 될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렇죠. 스타벅스 위에 스타벅스로 가지 왜 굳이 여기 올 이유가 없거든요.